네, 이제 마지막 배워볼 것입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아까 그렸던 사진을 지도 위에 표시, 사진 파일을 지도 위에 표시했던 이것을 이제 위경도 선이 표시된 하나의 결과물로 이제 도출하는 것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과정까지 해서 과제물을 제출해야 되는데요. 이것까지 배운 다음에 제가 과제물에 대해서 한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 메뉴판에 보시면은 툴바죠. 툴바를 보시면은 조판 관리자 보기가 있어요. 조판 관리자 보기를 클릭해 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생성하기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과제물이라고 쓸까요? 과제물. 확인 누르면 이렇게 도화지 같은 이런 백지가 나오는데요. 여기에다가 우리가 아까 그렸던 그 지도 위에다가 사진 파일을 표시했던 그 지도를 여기에 불러올 것입니다. 왼쪽에 있는 메뉴에서 흰 도화지가 약간 말려있는 지도 추가를 누르겠습니다. 그리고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불러오면은 아까 그렸던 지도가 보이죠? 너무 작다 싶으면은 축척을 조금 더 줄이면 됩니다. 한 2000으로 해보면은 약간 좀 커질걸요? 그렇죠. 조금 더 크게 해볼까요? 전 1800까지 축척을 좀 더 크게 해보겠습니다. 네, 이 정도로 하고, 이 지도의 위치를 바꾸는 거는 여기 이 항목 콘텐츠 이동 이걸 클릭한 다음에 지도 안에 있는 내용들을 위치를 바꿀 수 있어요. 자, 여기까지 다 하셨죠? 자, 여기까지 한 다음에는 이제 우측에 이 지도 1을 클릭하시고요. 그리고 좌표계 사용. 좌표계는 여러분들 좌표계 사용 그냥 두시고, 자, 밑에 내려가 보시면은 프레임을 클릭합니다. 프레임을 클릭하면은 지도 밖에 이렇게 외곽선이 그려진 것을 볼 수 있죠. 그리고 그리드를 클릭하고 플러스 버튼을 누릅니다. 그런 다음에 이 플러스 버튼에서 나온 그리드 1을 선택하고 그리드 수정을 누릅니다. 수정을 누르면 그리드 유형, 좌표계, 간격이 나오는데, 좌표계는 우리가 4326, 4326 좌표계를 선택하고요. 그리고 간격은 0.02 정도? 네. 그러면 여기 선이 한 개 생겼죠? 이게 이제 경도선입니다. 위도선도 0.02. 너무 간격이 큰가 봐요. 안 나오죠? 0.01 또 안 나오네요. 0.005. 밑에 한 개가 나왔는데 조금만 바꿔볼게요. 그렇죠. 여기 중간에 선이 보이죠? 이렇게 수치를 바꿔가면서 제 생각에는 경도선 하나, 위도선 하나 이렇게 두 개의 선이 교차되게 나오는 게 제일 깔끔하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이 XY의 수치를 이제 변경하면서 하나하나씩 만들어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양쪽에다가 왼쪽에다가 하나, 아래쪽에다가 하나, 이 위도와 경도를 입력할 거예요. 자, 그럼 좌표 그리기를 밑에 내려보시면 좌표 그리기가 있어요. 밑에 내려보시면 좌표 그리기를 체크하시고, 포맷은 십진수가 아니라 도분초, 그리고 보면 이제 도분초로 된 위경도가 나와 있는데 저희는 왼쪽이랑 아래쪽만 할 거니까 왼쪽을 모두 표시 맞고요. 외부 프레임 그대로 하고 수평이 아니라 수직으로 오름차순으로 하면은 이렇게 보기 좋게 나옵니다. 우측에 있는 거는 사용 금지 없앨게요. 없어졌죠? 상단도 사용 금지 없어졌죠? 하단은 그대로 지금 나와 있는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지도 프레임까지의 거리는 그냥 1mm로 내버려 두시고 나머지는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 이제 축척 표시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화살표 방위도 표시해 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네, 이렇게 그런 다음에 이제 마치면 되겠는데, 사실 이 결과물을 그대로 파일로 이미지로 내보내기 있죠. 그대로 파일로 보낼 수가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깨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상태로 바로 캡처하셔가지고 뭐 파워포인트나 여러분들이 쓰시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알맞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위경도가 잘 나오게 이렇게 잘라주시면은 우리가 이제 위경도 선이 하나씩 하나씩 교체돼서 표시가 되고 축척과 방위가 나오는 이런 그림 파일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오른쪽 버튼 누르셔가지고 그림으로 저장. QGIS 과제물 제출이라고 하신 다음에 이 파일을 저한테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위경도가 표시된 지도를 만들었는데요. 이게 과제물인데 제가 다시 한 번 더 어떤 과제물이 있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